근데 직업을 뽑기로 정했어요? 그래서?
사다리 타기로 모험가로.
아, 모험가에서. 아, 느낌 있네. 다 모험가 보다 생각해보니까 낭만 있는데? 사냥을 왜 또 파티를 하고 있어, 이 사람들. 바꿈. 어우, 진짜 플레임. 창 열어서 매트릭스 열어볼래요?
앱
네. 이거 다 빼요. 위에 있는 거. 이게 암살, 또 Cruel Step, 그리고 Meso Explosion.
스텝.
옆에 가서 몹 좀 때려봐요. 네, 지금 뭐 400만 뭐 이렇게 뜨고 있죠. 강화를 해요. 일단 가서 때려봐요.
오, 맞네.
데미지 다른 걸 느껴봐봐.
근데, 오,
그쵸? 미쳤죠? 데미지 차이가 많이 나죠. 다크나이트는 6개의 스킬을 강화하며 2증 4코다. 아, 좀 섞여있네. 그냥 다 빼봐요. 네, 필터 누르고 거기다가 공니르 Descent, Dark Impale, 그리고 Beholder. 첫 번째 Beholder가 아닌 거를 하나 넣어요. 예, 아까 넣은 거 강화해봐요.
아, 이거요?
예, 강화해봐요. JS4522 모두 선택해서 강화해요. 이렇게 안 나온다니까? 그쵸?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어요. 네, 넣어요. 오, 방금. 그 전에.
아, 여기 있다.
이거 넣어요. 가서 데미지 한번 봐요. 다르다는 게 느껴질 거예요. 느낌 와요. 그쵸?
상령루, 살살 영루.
상당히 다르죠? 오케이.
우후.
좋습니다. 오케이. 다음! 자, 다 까세요. 다 까. 다 까시고. 이게 보면 얘는 암살이 메뉴에 있죠. 그럼 얘는 암살 코어인 거야. 그럼 얘를 강화하려면 암살이 필요한 거예요. 암살이 매니저에 있는 코어가. 얘는 뭐겠어요?
다크 플레어요.
그쵸? 그러면은 얘를 강화하고 싶으면 제작 모드에서 뭘 만들어야 돼?
다크 플레어를,
그렇지, 그렇지. 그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전에는 그 세 명이서 카쿰 잡아보려 했는데
네. 카쿰?
지금은 되지 않을까요, 카쿰?
카쿰 같이 잡으러 가죠. 재밌겠다.
이상한 느낌.
근데 카오스 작품 이거 녹이지 않을까요?
그럴 수 있지.
아, 진짜.
<laughs>
뭐야? 뭐야?
진짜 느낌 없어.
아니, 죄송합니다.
죽여보죠?
어!
오? 아, 아, 아.
아, 솔직은 안 됐겠다.
뭐 헷갈려, 씨.
아니, 연막 깐 거야, 안 깐 거야? 모르겠어, 나도. 두 개 깔려는다 봐.
뭐야?
저는 깔았어요.
저도 깔았어요.
아, 이거 솔직 절대 안 됐겠다. 올라가지고.
아, 근데 직업을 뽑기로 정했어요?
네.
그러니까 모든 직업에서?
사다리 타기로 모험가로.
아, 모험가에서.
네.
아, 느낌 있네. 다 모험가 보다 생각해보니까 낭만 있는데?
낭만으로 메이플하는 사람들.
맞긴 해. 낭만 있죠. 확실히 낭만 있네요.
어떤 사람은 궁수가 걸렸는데 도적으로 내팽개치더라고요.
아, 도적이 한 명밖에 없는데 그거는 말하면은 누군지 바로 알 수 있잖아요.
<laughs>
공수는 낭만이 좀 없어가지고.
이 딱 잘 걸렸네요. 근데 도적, 법사, 공수는 없는 직업이니까. 네. 다음.
여기 안에 들어가야 돼.
법사.
아!
나이스.
먹티, 먹티. 빨리 먹고 튀어.
알겠다.
아이템 먹고 튀어.
뭔가,
죽지만 마요.
입니다. 네.
얘랑 같은 층에 있으려고 하지 마. 슬라임이랑. 같이 그냥 도망만 다녀요. 난 말했어.
네.
예,
네, 좋아요.
에헤.
같이 싸우면 안 됩니까?
의미가 없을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데미지가 안 박혀.
네.
7만이 박혀, 7만.
저 용암 슬라임들 보여요? 빨간색 애들?
예.
이걸 발로 차서 넣어야 되거든요?
어디다가는 발로 어떻게 쳐?
그 shift 누르면 차지거든요. shift 눌러서 위아래 선택하는 게 있는데 위로 차거나 아래로 차거나 선택하는 거예요.
우와.
그래서 저 문에 넣어야 돼요. 이거 다치면 그러게 죽나? 모르겠네? 있어볼까?
어때, 수왕아?
한번 있어봐야겠다.
내 스킬 뭐야?
어.
내 스킬 뭐야?
안 보여.
아비.
볼게요. 아, 텔포 해주네. 아, 죽는구나. 진짜 죽네. 죽을 줄은 몰랐는데. Bind 한 번만! Bind 있는 사람!
어,
아씨, 안 깨놨어.
없으면 제가 쓸게요.
아, 노발 안 깨놨어.
자, 썼어요.
나이스.
아까 한 것처럼 일단 살아봐요.
야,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제발! 할 수 있다!
있다!
할 수 있다, 어디 갔어? 아, 제발. 진짜 할 수 있다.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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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네. 네!
나이스!
잤다.
좋았어요. 자, 그 상태에서 위에 있는 거 그냥 다 빼요. 바델 코어 강화 완벽 정리. 꼭 한번 몹 때리러 가봐. 뺀 거랑 다름이 없었거든요. 지금 800만 뭐 이렇게 뜨고 있죠. 꼭 한번 때려봐. 사실 저 스펙에서는 코어 강화하는 게 spec up이 제일 잘 돼서 이것부터 해야 돼요.
오, 네.
많이 세죠. 그리고 on off skill을 하나도 안 키고 계신 것 같은데, 저 크리에이션이라는 게 on off일 거예요. 윈더를 안 찍었네요. 저거 찍어주세요. 몇 살이세요?
저 스물이요.
전화번호, 아, <laughs> 아닙니다. 아, 네. 다음. 주민번호는 혹시 어떻게? 아, <laughs> 아닙니다. 메이플에 돈을 지르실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혹시?
그죠? 저 돈 질렀는데?
얼마나 지르셨죠? 근데 코디 보니까 좀 지른 것 같긴 해요.
저 20만 원 이상 질렀는데?
맙소사. 진짜요? 아, 코디에 많이 쓰신 거죠?
네.
아, 예, 그쵸, 그쵸. 이 스펙에 쓰신 건 아니고, 당연히. 이 예쁜 옷들이 많네요.
아니, 그 버닝을 샀는데?
아, 네? 시그너스? 네.
이지도 못 깨는데?
오케이. 죽여봐요. 내가 봤을 땐 5차 스킬만 잘 써도 죽일 것 같은데? 이거, 네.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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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아, 오케이. 일단 보스는 포기하죠. 이거는, <laughs> 네. 보스는 포기해요. 예, 좋아요, 좋아요. 예, 뭐가 문제인지 확실하게 알았고요. 아델에 좀 더 적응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아델에 좀 더 적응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사냥을 하면서 적응을 해보는 거죠.
적응한 거 아니었구나.
일단 온오프가 안 켜져 있다는 게 그게 아델의 사실 데미지의 절반 이상 차지하는 거였거든요. 그리고 오더 스킬이 8번인데 저기 칼이 계속 나와야 돼요.
아,
자, 일단 여기 들어왔을 때 데미지 버프가 필요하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걸 해야 돼요.
네.
이걸 안 하면 데미지가 쓰레기가 돼요. 그리고 이 칼을 뽑아줘야 돼요. 방금 봤죠? 칼 저게 날아다니는 거.
음, 음,
네, 이거랑 뭔가 좀 다르죠? 확실히.
네,
이게 노멀이거든요. 그리고 얘 패턴이 있는데 얘 공격 반사 패턴이 있어요.
네.
이게 머리 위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공격 반사 표시가 있어요. 저것 때는 때리면 죽어요.
음,
그래서 죽은, 아까도 아마 그래서 죽었을 거예요. 하실 때도 공반을 아마 했을 거예요. 그리고 보스를 하실 거면 이게 무적기도 있거든요. 얘가.
네.
그것도 약간 잘 쓰셔야 돼요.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초보자한테 아델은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어, 저 아들 추천받아가지고 했는데.
누가 그런 씨, 누구예요? 어떤 놈이 자꾸, 아, 저 외할못 그냥 어휴 진짜.
아니, 제가 탑게임에서 메이플 얘기하다가 메이플 하라 그래서 한 건데.
네. 아델은 어려워요.
아, 네, 쉽다 그래서 한 건데.
어려워요. 아델은 어려운 캐릭터에 속해. 확실히 어려운 캐릭터예요. 이거는 내가 장담해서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아델 쉽다는 놈 데려와. 내가 그냥, 예, 안 돼요. 이거 아델은 어려운 캐릭터가 맞아.
어,
아까 말씀드리는 것만 해도 뭐 할 게 많잖아요. 뭐 온오프 켜야 되고, 칼 날려야 되고, 칼 한 개 유지해야 되고, 뭐 임페 레존스 해야 되고, 예. 그런 거 안 해도 되는 캐릭터가 얼마나 많은데 그냥 버튼 하나만 띡 누르면 되는 캐릭터가 있는데 아델은 어려운 캐릭터가 맞죠. 코어 강화도 해드렸고, 길드도 초대했고, 템은 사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거는 이제 좀 있으면 못 쓰는 템이고, 근데 보니까 추업이 좋던데 혹시 거기다가 환불 돌리셨나요?
아니요?
아니죠? 그냥 운이 좋았던 거죠. 탑게임 혹시 뭐 하셨었나요?
테일즈 런너.
아, 테이즈런너. 저도 테일즈런너 좋아하죠. 뒤로 달리는 애 이름 뭐더라?
러프, 러프.
아, 네. 러프. 아, 러프 좋아하죠. 네. 그리고 미키도 좋아하고요.
아, 마키구나.
마키, 마키.
아, 마키지, 참. 그 유령으로 머리 묶고 다니는 애. 예, 네, 네. 제가 젖소 농장 있을 때부터 했거든요.
음.
감사합니다.